수화 습관 문혁입니다. 네, 저는 수화를 시작한 지 22년 차 고요. 또 통역사로도 활동한 지는 17년, 18년, 이제 20년 가까워지는 중입니다. 네, 수화 통역으로 여기저기서 수화로 활동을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또 방송국이나 또 책, 아니면 여러 가지 미디어, 또 유튜브 여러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많이 뵌 적이 있었는데 잘 아실 수도 있고 잘 모르실 수도 있고 그렇죠? <laughs> 네, 네. 오늘부터 우리가 수화 습관을 시작할 건데요. 예, 수화 습관은 뭐냐면 수화를 습관화하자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수화를 배우는데 어렵고 힘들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수화를 재미있게 배워보자. 그래서 수화를 한 단어씩, 한 단어, 두 단어 정도만 배워도 농아인이랑 이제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수화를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다. 재미있게 만들어 드리겠다라는 취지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름이 수화 습관입니다. 꿈꾸는 손에서 시작을 하긴 하지만요. 수화 습관 기억해 주시고, 아, 수화는 습관이구나 기억하시면서 수화를 잘 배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을 배울 수화 문장, 수화 단어는 뭐냐면요. 네, 쉽습니다. 수화는 쉽다입니다. 수화는 쉽다. 네. 수화라는 수화가 이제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예. 영어는 영어로 English. 예, 예, 예. 수화는 수화로 이렇게 씁니다. 예. 검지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피셔서 몸 앞에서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수화라는 수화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계속 이 수화를 많이 했잖아요. 예. 왜냐면 제가 수화 통역사, 또 수화 습관, 여기 수화를 배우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으니까 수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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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화 계속 한 거예요. 그쵸? 예. 수화라는 수화입니다. 네. 어렵지 않으시죠? 네, 몸 앞에서. 너무 몸 앞에서 붙이시지 마시고요. 손 앞에서 이제 편하게. 왜냐면 손을 이렇게 움직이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쭉. 네. 그래서 수화. 네. 쉽다라는 수화를 또 할 거예요. 쉽다. 쉽다는 어떻게 하냐면요. 검지손가락을 똑같이 펴셔서요. 왼손은 펴시고, 왼손바닥 위에 검지손가락에 침을 묻히고, 네. 네. 물론 침을 꽉 묻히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입에다 대는 신용을 했다가, 네. 그래서 수화는 쉽다. 수화는 쉽다. 어렵지 않으시죠? 네. 그러면 응용. 네. 수화는 쉽다. 아주 쉬우면요. 수화는, 네. 네. 수화는 아주 쉽지 않다. 그러면요. 수화가, 네. 수화가, 네. 수화는 쉽다. 수화가 습관이 되면 수화가 진짜로 쉬워질 거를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